삼월에 핀 꽃이 오월에 만개하듯 오늘 이곳에 청춘이 피어납니다. 제사십육 회 IPSELENTI 지.야의 함성, 올해의 테마는 청춘 만화입니다. 티켓을 들고 긴 줄을 선 학생들, 서로 다른 하루들이 하나의 축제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어느 때와 같이 최고로 즐기는 마음가짐을 먹고 왔습니다.
어, 저는 오시는 연예인분들도 다 당연히 좋지만 그 끝나고 그다음에 연예인 공연하기 전에 하는 응원 같은 게 저는 아직도 가장 기억에 많이 남고 되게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응원이 가장 기대됩니다. 너무 응원 너무 하고 싶습니다.
일 년 만에 입실렌티여서 너무 기대되고 설레고 또 긴장되기도 합니다.
고려대 화이팅!
고려대 화이팅!
IPSELENTI 화이팅!
입실렌티의 시작은 학생 공연 무대입니다.
입실렌티라는 정말 전국 대학생 최대 규모 축제에 저희가 무대를 설 수 있어서 참 영광이었고요. 또 이렇게 학생들이 정말 뜨겁게 환호하고 우리 대한민국 이십 대 청춘들의 패기를 볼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함께 추는 춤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인데 그 에너지를 이번에 많은 분들께 전하고 함께 행복을 나눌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순간 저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 모두의 청춘이 한데 어우러져서 정말 멋진 무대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IPSELENTI 화이팅! 고려대 화이팅!
IPSELENTI 화이팅! 라온제나 화이팅!
안녕!
학생들의 공연으로 입실렌티가 시작되고 이어서 본격적인 응원이 이어집니다. 하루의 열기가 점점 달아오릅니다. 연예인 무대가 시작되며 응원과 환호가 캠퍼스를 가득 채웁니다.
불꽃이 밤하늘을 수놓고 붉은 물결은 끝까지 자리를 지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 이 하루가 누군가에겐 가장 찬란하고 아름다웠던 순간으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